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단원구 중앙대로에 있는 애플트리 다육입니다. 애플트리 다육의 요 국민이 묵은둥이들, 자, 전품목 10% 할인해 드립니다. 와, 가격 자 10% 세일해 드리고요. 택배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실물은 자 뽑아서 배송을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이쪽에 방울복랑금. 자, 방울복랑금 요아 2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와, 잎수가 이렇게 많고요. 수형이 진짜 예뻐요. 자, 요 가격에서 자 10% 할인하는 가격이에요. 자, 이 아이 방울복랑금 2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는 크레오파트라. 자, 요거 12,000원입니다. 12,000원 맞나요? 자, 12,000원. 요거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요거. 자, 재볼게요. 요렇게. 자, 17cm 이상 합니다, 요 아이들. 여기, 자, 잎장 끝에 요 프릴 좀 보세요. 아주 꼬불꼬불 해가지고 너무 예쁘죠? 잎장이 통통하게 생겨가지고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와, 요 아이들이 12,000원이래요. 자, 여기에서 또 10% 할인을 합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오비리데입니다. 자, 오비리데 요 아이들 30,000원이에요. 자, 오비리데 30,000원. 요거 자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렇게 통통해요, 잎장이. 자, 목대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들 자 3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오비리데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수정 군생이래요. 자수정 군생 18,000원에 올려드려요. 요거 자, 빨간 포트보다 큰 아이예요. 자, 얼굴이 이렇게 이두고요. 아주 쪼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 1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매직잼 골드 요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우, 진짜 색감 예쁘죠? 자, 수형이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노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자, 여기에서 10% 합니다. 화이트 그린이, 자, 화이트 그린이 아주 겨울에 자, 마음껏 멋을 부리는 아이죠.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9cm 사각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25,000원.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물리 적심 군생. 자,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요거 어우, 진짜 새빨갛고 예쁘죠? 자, 여기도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이 아이들 20,000원씩 올려드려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이 아이들은 나나 후꾸미니. 자, 12,000원입니다. 자, 얼굴. 자, 이렇게 많아요. 자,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자, 이 아이들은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거 자, 12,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얼굴 두수가 진짜 많고요. 예뻐요. 여기 자, 여기는 A 핑크. 자, A 핑크 UI 3만원입니다. 자, 3만원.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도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10%. 자, 이 아이들도 다 할인 들어갑니다. 로망입니다. 로망 6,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요거 진짜 예쁘죠, 로망. 자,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요거 12cm 화분에 꽉 차 있어요. 로망입니다. 요거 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프리모리 10,000원입니다. 어우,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었죠. 자, 이 아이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수형은 이렇게 예뻐요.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무거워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아가도 달았어요. 자, 9cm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들 블루 드래곤 10,000원입니다. 어우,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자, 사각 포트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몰게인입니다. 자, 몰게인 20,000원이에요. 몰게인 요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여기 12cm가 꽉 차 있어요. 자, 몰게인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프랭크 철화. 자, 프랭크 철화 이 아이는 요거 20,000원입니다. 20,000원. 자, 이 아이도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프랭크 철화 20,000원입니다. 라탐입니다. 자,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라탐 8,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어우, 요거 사이즈 상당히 커요. 여기 자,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요 세데베리아. 자, 세데베리아 10,000원입니다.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자, 해리왓슨 변이 금이래요. 이 아이 20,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뽑아서 실물 배송입니다. 여기들 자, 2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해리왓슨 변이 금입니다. 자, 여기는 해레이, 이 아이는 뭐죠? 해레이 레드볼. 자, 10,000원입니다.
아니, 만원이 아니고 이건 16,000원이에요. 자, 여기. 자, 16,000원입니다. 여기 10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거 16,000원 맞죠? 요거 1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테냐입니다. 25,000원이에요. 와우, 진짜 예쁘죠? 색감 아주 핑크핑크하고요. 너무 예뻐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25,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6,000원입니다. 자, 이름은 없어요. 이 아이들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얼굴이 이렇게 예쁩니다. 자, 6,000원 올려드려요. 여기에 미인 종류, 일본 그라시아 미인. 그라시아 미인이에요. 이 아이는 38,000원이라고 합니다. 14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목대는 이렇게 건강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38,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집시 군생이에요. 15,000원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요거 자, 집시 군생 15,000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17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라즈아가입니다. 15,000원이에요. 자, 15,000원. 이 아이도 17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덴트라 잼입니다. 10,000원입니다. 와, 이거 얼굴 자, 상당히 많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여기 하나 있고 또 아가 또 있어요. 와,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자, 19cm 이상 합니다. 자, 덴트라 잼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레인스타 50,000원이에요. 오, 레인스타. 아우, 진짜 얼굴 별처럼 너무 예쁘죠? 이거 색감 보세요. 오렌지색, 노란색, 자, 연두색 고루고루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 너무 예쁜데요. 자, 50,000원이래요. 이 아이들이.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 셀 수도 없어요. 자, 사이즈 보면은 이렇게 26cm 이상 합니다. 자, 이 아이들 레인스타 50,000원에 올려드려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대품이에요. 자, 마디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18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마디바. 자, 이 아이들 50,000원에 올려드려요. 50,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자, 21cm 하는 화분이에요. 자, 요 화분에 대품이에요. 이 아이 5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도 50,000원입니다. 여기도 완전 대품이에요. 요 잎장에 이렇게 피멍 들은 아이처럼 이렇게 물들었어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피멍 들면서 물드는 요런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또 요런 게 멋이죠. 자, 마디바 대품이에요. 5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에보니 금. 자, 에보니 금 50,000원입니다. 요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12cm 화분에 꽉 차 있는 에보니 금. 자, 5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도 자, 5만원이에요. 자, 여기도 5만원. 여기는 아가도 물었어요. 자, 이 아이도 에보니금. 자, 뒤쪽으로 아가 이렇게 두 개 달고 있어요. 자, 이 아이들 5만원씩 올려드립니다. 에보니 금입니다. 미란다 16,000원이에요. 요거 12cm 화분입니다. 미란다 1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16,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있는 아이들 라울 복륜금. 자, 이 아이들 2만원이에요. 자, 얼굴 이렇게 수영 생겼어요. 예쁘죠? 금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이렇게 자, 금기가 들어가 있는 게, 자, 줄무늬가 쭉쭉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쁘죠? 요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는 2만원이고요. 자, 요게 있는 아이는 3만원이라고 쓰여 있네요. 여기 3만원. 자, 요 아이는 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이게 풀분에 심어져 있어서 요 아이는 2만원인가요? 자, 요 아이는 또 여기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근데 요거 화분에 심어져 있는 가격인가 봐요. 자, 3만원이라고 쓰여 있긴 한데, 자, 여기 자, 대표님이 어디 가셔가지고 요거를 자, 물어볼 수가 없어요. 자, 요거까지 해서 3만원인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들은 2만원입니다. 자, 라울 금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애플 트리 다육에 자, 묵은둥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자, 요게 있는 아이들 전품목 10% 할인해서 자, 드립니다. 자, 뽑아서 실물 배송이고요. 자, 요렇게 큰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전품목 10% 할인해서 올려드릴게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